말씀 보겠습니다. 에스겔 삼십칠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아멘. 에스겔 삼십칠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마른 뼈가 살아나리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님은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오늘 에스겔 선지자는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인도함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영은 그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어요. 그 골짜기는 뼈가 가득한 곳이었는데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았습니다. 그런데 유심히 그 뼈를 살펴보니 죽은 지 얼마 안 되는 사람들의 뼈가 아니었어요. 아주 오래전에 죽은 사람들의 뼈가 거기 가득했는데 얼마나 오래됐는지 아주 바싹 마른 뼈들이었습니다. 사실 에스겔은 이 뼈들을 보면서 멀게 느껴지지 않았을 겁니다. 왜요? 이 뼈들은 그 심령이 바싹 말라서 도무지 생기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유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유다는 지금 바벨론 제국의 포로, 포로로 끌려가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버텼지만 이제 나라는 점령됐지요. 이제 다 끝나버린 겁니다. 그들은 더 이상 아무 소망을 가질 수가 없었어요. 그들은 고통 가운데 있었고 완전히 절망해 버렸습니다. 그들은 생명력을 잃어버렸어요. 힘도 잃어버렸습니다. 아무짝에 쓸모없는 무기력한 자들이 되어버렸어요. 기쁨도 못 느끼고 즐거움도 느끼지를 못합니다. 그저 죽지 못해 살아가는 자들이 되었다는 거죠. 아니, 이들은 이미 죽은 자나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의 무너진 심령은 골짜기에 널브러진 마른 뼈들과 아무 차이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에스겔이 이 마른 뼈를 바라보면서 이미 망해버린 유다를 바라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정말 기가 막힌 마음을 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주님은 에스겔 선지자에게 이렇게 물으십니다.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아니 여러분, 이게 얼마나 바보 같은 질문입니까? 지금 뼈가 살 수 있냐고 묻는 겁니까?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것도 말이 안 되는데 뼈가 살 수 있냐고 물으시냐는 거예요. 거기다가 그냥 뼈도 아니고 바짝 말라서 더 이상 아무 생기도 느껴지지 않는 이런 뼈가 과연 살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에스겔 선지자는 이런 주님의 물음에 이렇게 답변합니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에스겔 선지자는 말합니다. 주님, 제 눈에는 마른 뼈만 보입니다. 예, 마른 뼈처럼 완전히 말라서 생기를 잃어버린 유다를 봅니다. 그들을 보며 완전히 절망해버린 저의 모습을 봅니다. 그러나 주님, 주님이 일하시면 살겠습니다. 주님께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는 이 믿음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되겠어요. 주님, 저를 보니 참 답답합니다. 살아있는 것 같지가 않습니다. 제 심령은 말라 있습니다. 겉으로는 살아있지만 제 마음은 이미 지쳤습니다. 더 못하겠습니다. 다 끝난 것 같습니다. 그러니 주님, 은혜가 필요합니다. 마른 뼈 같은 심령에 다시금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우리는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겠어요. 교회가 죽어 있다고들 합니다. 생기를 잃어버렸어요. 복음을 전파하고 복음을 가르치고 복음으로 살아가던 영광스러운 교회의 모습을 찾아보기가 힘들어졌습니다. 어느 순간 교회는 비웃음거리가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교회에 와도 기쁨이 없습니다. 활력이 없습니다. 예전 같은 은혜와 능력이 나타나지를 않습니다. 예, 마치 마른 뼈 같습니다. 그러니 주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십시오. 생기를 부어서 일으켜 주십시오. 우리가 다시금 하나님의 군대가 되어 일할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 주십시오. 이렇게 우리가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할 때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아멘. 이것을 믿음으로 기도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